제가 이렇게 바닥으로 내려왔을 때 투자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좀 알려드릴게요. 지금 하단선을 보시면은요, 여러분, 어, 가로줄을 딱 하나 봤을 때 요 선이 보이시잖아요. 요 선이 굉장히 의미 있는 선이에요. 네. 저번에 이 지점에서 한 번 더 바닥을 깼을 때 요 지점은 이제 더 이상은 세력들이 이 선을 깨면 안 되는 선이에요. 만약에 이 선을 깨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어, 여기서는 좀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대하셔야 되겠죠. 하지만 지금 차트를 보시면 요 이평을 뚫기 위해서 요만큼의 시간이 걸려서 뚫었고요. 여기 보시면 양봉 하나 큰 거 하나 나왔잖아요. 그리고 또 횡보하다가 이제 이 이평과 마주치게 된 거예요. 그럼 이 이평을 뚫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또 시간이 걸리겠죠. 그쵸? 자, 그러면 이 이평을 뚫기 위해서는 지금 한 번 헤딩했고 두 번 헤딩했고 여기서 기간으로 쭉 늘리면 이평이랑 점점 점점 이격이 작아지게 될 거잖아요. 그죠? 깨도 빤스런이 아니에요. 왜냐하면 이 저점을 깨지 않으면 돼요. 이 저점을 깨지 않고 여기서 다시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서 이렇게 횡보하다가 그러면 결국은 다음은 어느 이평을 보러 가는 거냐. 이 보라색 이평 깨면 그 다음 이평이 지금 파란색이잖아요. 물론 이게 기간값에 따라서 조금씩은 다를 수가 있어요. 이 파란색보다 더 어, 낮은 기간값의 장기 이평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뭐 많은 이평들을 그물망 차트라든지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으신데, 지금 여기 놓고 있는 차트로만 봤을 때는 다음 이평은 이 파란색을 보러 간다. 아시겠죠? 제가 한번 볼까요? 이 대표님 차트여서 이백사십이네요. 네, 요 파란색은 이백사십이고요. 자, 그러면 여러분 이평을 보실 때 또 같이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수평 라인이에요. 수평 라인들을 한번 보겠습니다. 보시면 이 파란색 이평에 닿으려고 할 때가 언제쯤일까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 크게 떨어졌던 장대 음봉, 여기 장대 음봉 있죠. 그러면 여기에서의 중심값, 여기에서의 중심값을 한번 놔볼게요. 자, 보세요. 지금 파란색 저기 이백사십 선이 어느 위치에 있나요? 이 떨어졌던 중심값의 양봉에 있죠. 그쵸? 그러면 여기까지 그럼 바로 이렇게 급등하느냐? 그거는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 파동이라든지 이런 거 자체가 아직 에너지를 좀 모아야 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네, 쉽지는 않죠. 그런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이 파란색과 이 음봉이 만, 이 음봉이 만난다는 게 아니라, 자, 보세요. 이 음봉이랑 마주치려면 만약에 이 노란색 선이 이렇게 내려오는 시점이라면 그때면 어떻게 될까요? 또 맞을 수가 있겠죠. 네, 지금은 그냥 제 뇌피셜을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.
분석은 다양하게 할 수 있으니까. 자, 그러면 얘가 이렇게 가다가 그렇죠. 여기까지 어느 정도 올라오면 파란색도 많이 내려왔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그 다음 음봉의 중심값 정도인 뭐 여기나 요렇게, 아니면 여기 고점 부분 있죠. 여기나. 네. 요 두 군데 정도쯤에서 한번 맞을 수 있겠죠. 네. 그러면은 보세요. 세력들도 고점을 크게 많이 갱신하는 경우가 아니에요. 그러면 요 박스 안에서 자기네들의 매집 물량을 충분히 모을 수가 있는 단계가 되는 거죠. 그쵸? 자, 그러면은 그 정도 어느 정도 설계가 끝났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쭉쭉쭉쭉쭉 올라갈 수가 있어요. 자기네들의 물량도 많이 확보를 하고 비트코인 자체도 장기 이평을 많이 눕혀놨을 때는 그 이평을 뚫는 게 굉장히 쉬워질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평과의 이격이 벌어지고 그 다음에 이평의 기울기가 완만한 게 아니라 좀 경사져 있을 때는 그 이평이 굉장히 매물대로서 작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죠. 네, 되셨나요? 네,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비트코인은 아직 횡보한다. 네, 바로 장, 뚝뚝뚝뚝 깨는 게 아니라 조금은 어, 이십, 십이, 십이도 이렇게 돌아갈 때. 하지만 지금 의미 있게 보는 라인이 요 녹색 라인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잖아요. 그러면 일, 한 번 상승, 두 번 상승. 여기서 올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이 부분에서는 큰 상승이 한번 올 것 같습니다. 너무 다 풀어드렸나? <laughs> 네, 삼 분 시네마님 비트가 오르면 알트도 같이 오를 수 있을까요? 어, 뭐 알트코인이 오르지 않는다 그래도 비트코인이 오르면 같이 올라가지 않나요? 비티씨 안에서는. 네. 근데 이제 원화 차트로 봤을 때는 같이 오르겠죠. 네, 우리님. 사월이나 오월까지도 매집을 할 가능성도 있나요? 어, 한번 볼까요? 네, 제가 아직 뭐 세분하게 분석을 해보진 않아서 쭉 옆으로. 자, 우리 대표님이 하시는 거는 박스를 통한 마디가 부분들을, 아, 꼴레오레님 차분하게 다 퍼주셨어요. 네, 아직 뭐 이 정도는. 여러분 나중에 기초 강의 들을 때 조금 더 심도 있는 내용들 가르쳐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보면 아직은 여기 각도가 완만하지가 않아요. 그쵸? 여기 보세요. 이렇게 각도가 내려올 때는 헤딩하고 이거를 바로 뚫을 수도 있어요. 뚫을 수도 있지만 조금 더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. 지금 여기서도 이거를, 어, 요 노-, 흰색 선을 기준으로 해서 지지받으면서 이 안에서 매집을 할지, 아니면 깼다가 또 여기서 이렇게 매집해서 깨면 깰수록 더 좋아요. 왜냐하면 깰수록 평균값을 높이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장기 이평을 깨면 깰수록 이 이평을 빨리빨리 눕힌다. 네, 요 정도만 한번 기억하시면 돼요.